노현정 남편 정대선 67억 대지마저 경매 위기. 정대선 전 사장은 HNINC의 최대 주주였다. HNINC는 썬앤빌, 해리엇 등의 아파트 브랜드를 보유한 중견 건설사이다. HNINC는 부동산 경기 악화와 자금난으로 인해 2023년 법인 회생 절차를 신청했다. 과거 정대선은 2018년경 블록체인 및 가상통화 시장에도 뛰어들어 HDAC이라는 신규 코인을 개발하고 이를 활용하는 결제 플랫폼을 구축하는 현대페이를 설립하기도 했다. 최근 정대선 소유의 서울 성북동 주택이 3차 경매에서 21억 원에 낙찰되었다. 이 주택은 감정가의 약 81% 수준이다. 이 주택의 강제 경매는 정대선이 최대 주주였던 HNINC의 법정 관리에 따른 것으로 보인다. 평택저축은행이 채권 회수를 목적으로 강제 경매를 신청했다. 주택과 함께 경매에 나온 정대선 소유의 대지는 3차 경매에서도 유찰되었다. 해당 대지의 감정가는 66억 9,836만 원이었으며 오는 6월 17일 예정된 4차 경매에서는 감정가의 51%인 34억 2,956만 원부터 경매가 시작될 예정이다. 이 대지는 원래 정주영 회장 소유였으나 2001년 정대선이 상속받았다. 이는 HNINC가 2023년 법인 회생을 신청한 후 발생한 20억 원가량의 채무를 갚지 못하면서 은행 측이 정대선 명의의 부동산을 압류하고 강제 경매에 이르게 된 것이다. 최근 노현정은 백지연 등과 함께 연극 관람을 한 것이 알려졌다.